모두 작업 준비, 지방방송 꺼라.
자, 집중! 우리 가게도 드디어 자동 수동화 시스템을 도입했다. 박수!
예? 예? 어머니, 그 자동 수동화라뇨? 지난달에 자동화
아, 오늘 잘하면 50만 원 보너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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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야.
네! 그럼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으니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
아, 또 게임 중독자야.
연무피자 사정팔절 가라사대 굶주린 영혼의 배를 채우리라. 딜리돈카의 은혜가 내리리라. Welcome to my 딜리돈카 피자 팩토리. 원하는 걸 골라 절대 불변 최고의 서비스. Come back to 딜리돈카 피자 팩토리. 밀려있는 주문이 산더미다. 멈추지 마라 나의 토핑들아. Made in 영역 피자를 만들라. 자, 지금부터 피자 파티 시작. Welcome to my 딜리돈카의 피자 팩토리. 잊지 못할 피자, 얼굴에 환한 미소 빛나. Back to 딜리돈카 피자 팩토리 팩토리 팩토리. 모두 나를 따라. 박수! 잘한다 나의
가까이 오지 마. 이제 그만할 거야. 오지 마.
쳐내지 못할 박스는 없느니라. 다시 시작될 것이다.
그만해라.
두 손 모아 한 번 더!